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2023년 국회 확정된 예산안 소식이 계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원이 확대되어 금액이 인상되고 대상자가 늘어나는 등 내년에는 일부 지원 제도가 변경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중 하나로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렸던 농식품 바우처가 있었는데요. 가구원 수별로 금액이 다르며 1인 가구 기준으로 매월 4만 원을 7개월 동안 지원받는 해당 제도의 예산안을 늘려서 내년에는 더 많은 분들이 지원을 받게 됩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도 2023년 대폭 인상되는 지원 제도입니다. 올해보다 50% 더 인상되어 지원 단가 19만 5천 원을 지급합니다. 올해 이런 제도가 있는 줄 모르고 신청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계시고, 있는 줄은 알았지만 고령이신 분이나 어린아이들이 있는 경우에만 가능한 줄 알고 아차 싶어서 신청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계시다고 합니다. 미리 어떤 제도인지 확인해 보시고 지원 대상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내년에는 더욱 인상된 금액으로 지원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고유가, 고물가 시대로 인해 가게를 꾸려나가는데 경제적인 부담을 이전보다 조금 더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전기요금, 가스요금도 많이 올라서 매달 납부해야 하는 금액이 걱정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생활을 위해서는 전기, 가스, 지역난방 등 비용 지출은 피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정부에서 전기, 가스, 지역난방, 등유, LPG 연탄 구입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하는 복지제도가 있습니다. 통상 매년 5월경에 신청을 시작하고 12월 30일에 마감합니다. 혹시라도 지원받을 수 있는데 몰라서 혹은 해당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해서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다면 오늘 내용 꼭 확인하신 후 늦지 않게 신청하셔서 지원 꼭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여름의 경우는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차감이 되고, 겨울철에는 요금 고지서에서 자동 차감 또는 직접 카드를 이용해서 결제하는 방식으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LPG, 연탄 등 필요한 에너지를 이용하는 데 발생되는 비용을 지원하는 정부의 제도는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에너지 바우처 제도의 지원 단가가 2023년에는 대폭 인상됩니다. 올해보다 훨씬 더 많은 예산안을 투입합니다.
2022년 본예산 1,126억 원 대비하여 약 48%를 증액합니다. 올해보다 539억 원의 예산을 더 투입하여 2023년 확정된 에너지바우처 예산은 1,665억 원입니다. 예산도 22년 대비하여 48% 더 증액하고 지원 단가도 크게 인상됩니다. 에너지바우처 2022년 지원 금액은 1인 가구 17만 7,200원, 2인 가구 18만 9,500원, 3인 가구 25만 8,900원, 4인 가구 이상 34만 8,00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2022년 10월경 한시적으로 지원 금액을 인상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잇따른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에너지 취약계층이 느끼는 에너지 비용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한시적으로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을 인상한 것입니다. 2022년 한시적 인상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1인 가구 13만 7,200원에서 14만 8,100원, 2인 가구 18만 9,500원에서 20만 3,600원, 3인 가구 25만 8,900원에서 27만 8,000원, 4인 가구 이상 34만 8,000원에서 37만 2,100원으로 한시적으로 인상했습니다. 2023년 지원 단가는 한시적 인상된 2022년 지원 금액이 아닌 본래 지원했던 2022년 지원 단가 대비하여 크게 인상되었습니다. 2022년 본예산의 가구당 지원 단가는 12만 7천 원이었는데요. 2023년 에너지바우처 가구당 지원 단가는 22년 본예산 대비하여 약 54%인 6만 8천 원 인상되었습니다. 따라서 내년 지원 단가는 가구당 평균 19만 5천 원으로 대폭 인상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에너지 요금 변동에 따라서 지원 확대를 지속적으로 검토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내년도 에너지바우처 이용하시는 분들은 2023년 증액된 지원 단가 및 예산에 대해서 미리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너지바우처 제도 관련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거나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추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청에 대한 부분인데요. 에너지바우처 신청은 온라인 또는 방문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담당 공무원 전화 등을 통해서 대상자의 동의를 얻어서 직권 신청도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은 복지로 누리집을 통해서 가능하고 방문 신청은 읍면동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해당 제도를 이용하기 위해서 처음 이렇게 신청을 하고 난 다음 매년 계속 신청을 해야 하는 것인지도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기존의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한 사람 중 지원을 받기 위한 자격 유지가 계속되고 정보 변동도 없는 경우라면 자동으로 신청돼서 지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신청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사를 갔다거나 세대원 수가 달라지는 등 정보 변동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재신청해야 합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소득 기준과 세대원 특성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세대이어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 기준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인데요. 2022년 한시적으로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의 경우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세대원 특성 기준은 수급자 본인 또는 세대원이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해야 합니다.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 난치질환자, 한부모 가족, 소년, 소녀, 가장입니다. 그리고 동절기에 에너지 바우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식 중 하나를 선택하여 신청하면 되는데요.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요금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차감받는 방식으로 지원받거나 등유, LPG, 연탄, 전기, 도시가스를 국민행복카드를 이용해서 직접 결제하는 방식으로 지원받을 수도 있습니다. 가까운 에너지바우처 가맹점에 방문해서 구입하면 되는데요. 국민행복카드를 이용해서 직접 결제하기 위해서는 국민행복카드를 반드시 발급받아야 합니다. 바우처 결제만 가능한 정부 보조금 전용 카드로 개인 신용에 관계없이 발급받아서 에너지 바우처 사용 가능합니다. 발급받고자 하는 은행 또는 카드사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2023년 예산을 확대하고 2022년 대비 지원 단가를 54% 인상한 정부의 에너지 바우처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이런 제도가 있었는지 몰라서 신청을 전혀 안 하셨던 분들은 늦지 않게 꼭 신청하셔서 남은 기간 동안이라도 지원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주가 지나면 올해가 마무리되는데요. 올해 남은 시간들 더욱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